자, 다음 계산 과정에서 가에 알맞은 식을 구하라고 합니다. 자, 가에다가 나누기 3a제곱 b5제곱 그리고 곱하기 마이너스 a분의 2b의 세제곱을 했더니 마이너스 a분의 8b가 나왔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저는요, 가식을 찾기 위해서 여기 뒤쪽에 보이는 이 식들을 이항시켜 버릴 건데요. 자, 마이너스 a분의 8b가 있는데 거기에 제일 먼저 여기 보이시는 이 식이 나누어 줘야지만 사라지겠죠. 그래서 나누기 마이너스 a분의 2b의 전체 세제곱으로 써줄 거고요. 그리고 다시 나누기는 곱하기를 해야 사라지니까 곱하기 3a제곱 b5제곱 이렇게 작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정리해 주시면 마이너스 a분의 8b 그리고 곱하기 지금 세제곱을 하는 거기 때문에 바로 역수 취해 주시면 마이너스 8b의 세제곱분의 a 세제곱이 될 거고요. 곱하기 3a제곱 b5제곱 이렇게 계산해 주실 수 있겠네요. 그래서 8, 8, 플러스 플러스 이렇게 약분되고요. A도 약분돼서 2개, B 약분돼서 2개 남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조금 정리해서 보시면 b제곱분의 a제곱 곱하기 3a제곱 b5제곱이 되겠죠. 이것도 마저 계산해 주시면 3a 4제곱 곱하기 b의 3제곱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답은 가는 3a 4제곱 b 세제곱이 됩니다.